인생을 바꿀 수 있는 시기를 놓치면요, 변화는 우리 인생에서 다시 오지 않을 수 있어요. 미래의 나는 유능하고 더 좋게 변할 거라는 생각은 완벽한 착각이에요. 돈과 시간이 맞아떨어지는 순간은 거의 없어요. 결국 지금이 가장 젊을 때라는 것을 깨달는 순간이 와요. 인생은 길어 보이지만요, 현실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시기는 되게 짧아요. 그럼 피디님, 신체의 노화가 몇 살 때부터 시작될까요?
서른 살?
아니에요. 이십 대부터 시작되고 삼십 대부터는 티가 난대요. 그럼 두 번째, 뇌는 언제부터 늙을까요?
계속?
<laughs> 계속, 계속 늙는데 이십 대까지는 잘 안 늙고 삼십 대 초반부터 뇌 신경세포가 조금씩 감소하기 시작하고 뇌의 크기도 점점 줄어든대요. 어떻게 보면 현실에 치여서 살다 보면은 눈 깜짝할 사이에 인생이 지나가는 거지. 그래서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시기는 매우 짧다고 볼 수 있어. 예전에 제가 스물아홉에 약간 이제 삼십 세가 된다고 되게 막 싱숭생숭했던 것 같아. 내가 꿈꾸는 그 나이 때는 굉장히 찬란하고 멋진 커리어우먼 생각했는데 막상 이제 계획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친구들이랑 그때 막 삼십 대 기념으로 막 드레스 입고 파티도 막 했던 경험이 있어. 근데 벌써 이제 지금은 사십오 세야. 조만간 오십 세 파티를 해야 될 것 같아. 이처럼 빠르게 지나가는 인생에서 나를 바꾸고 싶다면 오늘 이 영상에 집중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시기를 놓치면요, 변화는 우리 인생에서 다시 오지 않을 수 있어요. 여러분, 꿈이든 목표든 인생에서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변해야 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그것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가 왜 변하지 못할까? 그 본질에 대해서 조금 파헤치려고 해요. 그 답은 먼저 말하자면 시간에 있어. 그러니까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그 기간이 길어도 너무 길다는 거지, 문제인 거지. 적어도 뭐 수년? 아니면 수십 년이 걸리기도 하니까. 그래서 우리 가끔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마감이 있는 뭐 숙제를 해야 되는데 절대 먼저 안 하고 막 미루고 미루고 미루다가 막 어떻게든 되겠지 하면서 귀찮아하다가 진짜 코앞에 닥치면 막 부랴부랴 해본 경험 있지 않아요? 막 정신도 없고 원하는 퀄리티도 하나도 안 나오고, 그리고 막 결심하잖아. 다음에는 진짜 미리미리 해야지. 하지만 또 그날이 다가오면 이제 그러지 않은 나를 보면서 아, 나 진짜 왜 이러는 거냐, 나 같은 놈 왜 이러면서 막 자책도 하잖아요. 우리의 미래는 사실 지금의 나보다 더 나아질 거라고 믿지만 실제로는요, 별반 차이가 없어요. 미래의 나는 유능하고 더 좋게 변할 거라는 생각은 완벽한 착각이에요. 우리의 인생을 통장잔고로 비유를 하면 저축하고 뭐 흑자 내고 막 좋은 투자를 해서 통장 잔고가 늘어나서 여유로워지는 사람이 있는가 반면에 놀고 먹는 거에만 치중해서 잔고가 텅텅 비어가는 사람이 있는 거야. 집도 사기 위해서는 사실 통장 잔고를 불려가야 되는데 인생의 시간 안에서 무언가를 채워나가야 되는 거지. 피디님도 잘 알지. 근데 왜 잘 안 될까요?
모르겠어요.
어, 답은 우리 마음속에 자기 자신도 모르는 작은 아이가 살고 있어서 그래. 걔는 지 막 재밌는 것만 하고 싶어하고 힘들고 막 이런 거는 다 미루고 쉽게 포기하고 게으른 성격의 아이인 거야. 나이가 먹으면서 그 사회에 적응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그 꼬마를 어르고 달래서 다루긴 하지만 본질적으로 그 아이는 전혀 변하지 않은 거야. 이해를 돕기 위해서 뭐 피디님하고 나는 군대는 안 가봤지만 남자들은 군대라는 특수한 환경을 경험하잖아. 친한 동생이 군대를 이제 간다는 거야, 예전에. 근데 걔가 원래 좀 당근도 안 먹고 편식도 굉장히 심하고 지각도 되게 많이 했던 애였어. 근데 어느 날 왔는데 모범병사라고 부대장이 포상휴가를 줘서 나왔다는 거야. 근데 왔을 때 완전히 얘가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어. 그리고 들어보니까 새벽 여섯 시에 매일매일 일어나고 밥도 안 남기고 맨날 맨날 잘 먹고 그리고 뭐 이 일에 한 번꼴로는 불침번이라는 걸 쓰는데 힘들어도 버틸만 하다고 하면서 자기 막 사회에 나와서는 완전 킹왕자 모든 걸 자신 있다고 하는데 진짜 감동 먹었던 경험이 있어. 웬걸 놀랍게도 제대해서 걔 놀러 갔는데 한 달? 아니 한 일주일 정도 했을 거야. 옛날 모습으로 그냥 돌아간 거야. 그래서 지금도 만나면 그때 군기 바짝 차려서 얘기하면서 좀 웃기, 웃거든. 근데 그때는 왜 그럴까 싶었는데 이젠 알았어. 그 마음속에 그 아이의 존재 때문이야. 군대라는 환경에서는 그 아이가 그냥 참았던 거야. 아, 카운터만 세면서. 그러니까 탈출을 기다린 거지. 자기의 존재를 숨긴 스파이처럼 말이야. 이처럼 사람은 누구나 변화하기 싫어. 그게 본능이에요. 그래서 변화한다는 거는 본능을 거스리는 일인 거지. 변화에 부딪혀가는 건 누구나 피하고 싶어하고 시간도 부족, 돈도 부족, 실력도 부족하다면서 막 회피하고 막 계획을 짜면서 아무것도 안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야. 마음속 아이와의 싸움에서 처절하게 진 거지. 시작을 위한 준비가 나쁘다는 게 아닌데 이 기간이 길어지면 길어날수록 장담컨대 시작하기는 점점 어려워질 거야. 또 진짜 이런 분 있을 수 있거든? 아, 나 진짜 할 일이 너무 많고 진짜 너무 많이 바쁜데요? 그 말도 맞아요. 왜냐면 우리는 항상 적당한 바쁨 속에 묻혀 있어. 그래서 지금 상태에서 더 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들이 계속 계속 주어지는 거지. 진짜 진짜 현실에서는 계속 바쁜 거야. 다시 말하면 돈과 시간이 완벽하게 맞아떨어지는 순간은 절대 오지 않아. 그리고 지금이 가장 적기야. 이제 진짜로 해결책을 알려줄게요. 어떤 사람은 진짜 일에 투자, 시간 관리 이런 거 정말 잘하는 사람들이 있어. 이 사람들은 땡땡이 있기 때문이야. 정답은 욕망이야.
우리 피디님 연애할 때 있잖아요. 처음에 했을 때 떠올려봐. 막 내가 경기에 살고 걔가 서울 끝에 살아도 막 진짜 맨날 만나고 싶지 않았어?
그랬죠.
어, 막 지구 끝까지 가서라도 만나고 싶고, 막 그리고 퇴근하고 피곤해도 통화하는 게 너무 좋았던 시절. 왜 그랬을까?
좋아하는.
어, 맞아. 바로 그거야. 막 좋아하는 감정으로 막 욕망이 활활 불타고 있기 때문이야. 우리 인생에서도 나의 어린아이와 싸워서 이길 수 있는 그 욕망, 하고 싶음, 그것을 찾아가는 게 먼저가 되어야 돼. 다시 강조하지만 인생에서 변화할 수 있는 최적의 시기는 너무 짧아. 당신의 마음속에 진짜 숨겨져 있는 욕망을 다시 일깨워봐요. 그러니까 무료하게 똑같이 하루, 일주일, 한 달을 보내기에는 오늘이 너무나 아까워. 이런 말이 있더라고. 시간 없다고 말하지 마라. 당신에게 주어진 이십사 시간은 헬렌 켈러, 파스퇴르, 미켈란젤로, 테레사 수녀, 레오나르도 다빈치, 아인슈타인에게 주어진 시간은 정확히 같다. 너무 맞는 말 같지 않아? 오늘 질문 되게 많은데 <laughs> 피디님, 코끼리 먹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
입을 크게 벌려야 돼.
아, 그래. <laughs> 한 입씩 먹어야 한대. 물론 한 입씩 먹으면 <laughs> 너무나 오래 걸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근데 한 번에 다 먹을 생각을 하면 어, 내일 먹겠다 생각하는 사람은 시작도 못하는 거지. 하고 싶은 게 있다면 한 입씩 조금씩 먹어보는 게 필요해. 그 시간이 지나면 이 한 입의 크기가 나의 성장 속도에 맞춰서 엄청 커 있을 거니까. 꼭 자기 욕망 찾아보기. 그 첫걸음들이 일 년 뒤, 오 년 뒤 원하는 인생을 찾아주는 마법의 지팡이가 되어줄 거야. 저는요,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이혜진이었습니다.